사실은 이렇게 뭐 이게 표시가 이제 너에게 뭐 이렇게 서로 신호 수신호 하는 건데 이 오빠는 이제 앞, 동생이 아빠에 대한 뭐 아빠가 기회를 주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동생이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신경 썼던 존재인 거죠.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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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러니까 이 결론적으로 마지막까지 이 둘은 같이 갈 거고 어느 순간 두 사람의 역할이 교체되는 것에 대해서 이 비스토리에서 근거를 인간적 관계, 내적 관계에서 근거를 마련해주고 가는 거야.
음, 음, 음,
그럼 아니면 생뚱맞게 니는 빠지고 동생이 동생이 뛰어가는데 여기서 소리를 질러서라도 나를 돌아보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음, 음, 그쵸.
왜 동생이 운전해서 가는 거 오제이 어디 갔어?
음,
오제이 왜 가만히 있어?
음, 음,
이렇게 되는데 이제 나중에 알고 보면 한 번쯤 나도 조련해 보고 싶은데 동생이 처음으로 조련한 것은 바로 그 어, 진재켓인 거야.
음, 음, 진 자켓이었구나. 음, 그러네.
자기가 그 조련하고 싶었던. 그죠? 그렇게 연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비스토리는 비스토리에 있는 내용은 영화의 주인공이 이 영화의 주인공이 이런 식의 방법으로 이걸 해결해 나갈 수밖에 없는 내적인 요인들을 세팅해 주는 거예요.
음.